터치 하나로 단 1분 만에 트럭 매입에 필요한 정보 확인. 1시간 이상 걸리던 차량 매입에 필요한 시세와 서류 확인을 무료로 조회해보세요. 아이트럭 딜러케어 서비스란 차량 제원, 보험사고 이력 카히스토리, 차량 원부 조회, 트럭 시세 조회. 아이트럭에 회원 가입한 딜러라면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클릭 한 번에 이용하세요. 차량 번호와 소유주명을 입력하고 조회하기를 누르세요. 한눈에 확인 가능한 요약 정보를 제공하며 항목별 상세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차량 제원 정보 항목에서는 차량의 출생부터 세부 모델명을 비롯하여 해당 차량의 상세한 제원 정보를 제공합니다. 보험 처리 사고 이력 조회 항목에서는 가입된 자동차 보험에서 처리된 사고 내역 및 소유자 변경, 영업용 사용 이력 등과 같은 이력 확인이 가능합니다. 원부 조회 항목에서는 차대번호, 자동차 검사 기간 및 저당, 압류 등에 대한 확인이 가능합니다. 국내 최초이자 유일하게 아이트럭에서만 가능한 빅데이터를 활용, 화물트럭 시세 정보를 제공합니다. 업무의 편의성을 위하여 아이트럭 앱에서도 동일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중고트럭 딜러들을 위한 아이트럭의 딜러케어 서비스. 회원가입 후 지금 바로 무료로 이용해보세요.